안녕하세요. 저는 쎄트렉아이에서 지구관측 위성의 지상국 시스템 중 하나인 수집계획 소프트웨어 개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오연지입니다. 수집계획 소프트웨어라는 말이 조금 낯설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위성 시스템에 대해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주로 발사된 지구관측 위성은 단순히 하늘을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지상과 끊임없이 정보를 주고받으며 운용됩니다. 다만 지구관측 위성은 언제 어디서나 통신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일정한 교신 구간 내에서만 지상의 안테나와 연결되는데요. 이때 지상국은 위성에게 명령을 보내고 위성으로부터 상태 정보나 촬영 데이터를 수신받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인 통신 위성은 관제소만으로도 대부분의 운용이 가능하지만 지구관측 위성의 경우 실제 촬영을 하다 보니 지구관측 영상에 대한 수신소가 추가로 구성됩니다. 수신소는 위성이 언제 어디를 촬영할지 미리 계획을 수립하고 그 촬영 결과인 영상을 언제 어떻게 수신할지 처리하는 역할까지 포함됩니다. 제가 개발하고 있는 수집계획 소프트웨어는 위성이 언제 어디를 어떻게 촬영할지 미리 계획을 세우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관제소로부터 위성이 언제 어디쯤 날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 저희는 이때 이 지역을 촬영하세요 라고 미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하루하루 위성의 일정을 짜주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진 계획은 관제소를 통해서 위성에 전달되고 위성은 우주에서 해당 계획에 따라 자세를 조정한 뒤 촬영을 수행합니다. 즉, 저는 위성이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수집계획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는 위성이 우주에서 어떻게 하면 지구를 관측할 수 있을까, 그리고 관측된 영상을 어떻게 수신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에서 시작됩니다. 실제로 위성마다 탑재된 센서나 배터리, 저장장치 같은 시스템 구성이 달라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다 다릅니다. 때문에 각 위성에 맞는 제약사항도 다 다르게 설정해야 합니다. 이런 다양한 조건들을 고려해서 각 위성에 따른 수집계획을 세워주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수집계획 소프트웨어이고, 저는 이 소프트웨어를 직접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업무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먼저 고객이 요청하는 기능이나 문제 상황을 요구사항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저의 업무는 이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요구사항이 도출되면 이를 바탕으로 수집계획 소프트웨어의 아키텍처와 운용자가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운용 개념을 설계합니다. 이렇게 식별된 설계사항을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구현하고 테스트 코드를 통해 기능을 검증한 후 다른 소프트웨어와 통합하여 시험을 진행합니다. 업무의 전 과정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완결성입니다.
단순히 주어진 기능을 구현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고객이 실제로 사용할 때 성능이 충분한지, 불필요한 로직은 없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검토하면서 끝까지 책임지는 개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고객과의 신뢰를 쌓아가며 함께 지속 가능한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입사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참여했던 연구개발 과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반적인 수집계획 소프트웨어는 위성 한 기에 대해 운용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제가 맡았던 프로젝트는 위성 50기에 대한 통합 수집 계획을 처음부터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이었습니다. 위성의 수도 많고 종류도 달라서 설계 난이도가 꽤 높았는데, 특히 가장 어려웠던 점은 다수의 위성 정보를 어떻게 사용자에게 보기 쉽게 제공할 것인가였습니다. 예를 들어 위성이 지나가는 궤도나 촬영할 표적을 지도 위에 표시해야 하는데 50기의 위성을 한 화면에 다 띄우면 시각적으로 매우 복잡해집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이콘을 단순화하거나 그룹별로 필터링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여러 가지 시각화 기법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팀원들과 함께 고민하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점점 방향이 잡혀갔고 이 과정에서 큰 몰입감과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더욱 기억에 남고 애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나는 수집계획 소프트웨어 번역가이다. 고객이 원하는 요구사항이 기술적으로 모호하거나 막연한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도를 파악하고 이를 수집계획 소프트웨어 안에서 어떻게 구현할지 고민합니다. 기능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고 맞추는 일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언어를 개발 언어로, 다시 개발 언어를 고객의 시선으로 바꾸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제 업무를 번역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조직 문화 중 가장 큰 특징은 정말 수평적이라는 점입니다. 실제 회의나 협업을 할 때 누구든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일을 하면서 신규 기능에 대해 아이디어가 있어도 아직 경력이 짧은데 괜히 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조심스러웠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쎄트렉아이에 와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에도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먼저 제 의견을 물어봐 주셨고, 제가 제안한 내용이 실제 시스템의 설계에 반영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처음엔 좀 놀랍기도 했고 동시에 쎄트렉아이에서는 정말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를 지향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단순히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을 넘어서 내 의견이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는 점이 이 회사의 큰 강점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조직 문화 덕분에 소통이 훨씬 원활하고 단순히 주어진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마음으로 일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업무 몰입도도 높아지고 일의 완성도 또한 더욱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쎄트렉아이의 입사를 꿈꾸는 분들 중에서 혹시 나는 위성 전공이 아닌데 괜찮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자신 있게 도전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 위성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전공이었지만 단지 위성에 대한 궁금증 하나로 지원하게 됐거든요. 처음엔 완전히 새로운 분야라 걱정도 많았지만 입사 후에는 위성 시스템에 대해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어서 생각보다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배경 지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위성에 대한 관심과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강점을 어떻게 발휘할 수 있을지 스스로 잘 설명할 수 있다면 전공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